네, 저는 주식회사 아망의 대표 조기환입니다. 아망이라는 뜻을, 뜻은, 그러니까 아이들의 고집, 뭐 똥고집이라는 뭐 순 우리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좀 이런저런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모인 회사였으면 좋겠다 해서 창업을 하게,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끔 아망에선 배려만 해주고, 이제 아망에 오신 분들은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할 수 있게 좀 많이 도와드리려고 하는데, 아무래도 지금은 좀 많이 좀 바뀌었어요. 이제 마을에서 제가 일을 하고 있거든요. 마을 공동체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거랑 연관된 사업들을 자꾸 하려고. 네, 예를 들면은 지금 마을에서 같이 일하시는 분 중에 이제 청년들을 모아서 어떤 기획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세요. 그래서 그분이 할 수 있게 이제, 이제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창업 파트너들을 연계시켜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. 보통 이제 대학교 다니면은 보통은 이제 좀 아, 속된 말로 어떻게 보면 대기업의 부품으로 팔려가는 느낌이 많이 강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 건 너무 싫고 내가 좀 다른 길을 가보자. 그래서 이제 후배들도 좀 다른 길을 갈 수 있게 좀 해주자, 보여주자. 그래서 하게 된 것 같아요. 뭔가 창업이라는 거를 <laughs> 결심하게 된 것 같아요. 어려운 점이라는 게 계속 어려운 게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네, 계속 뭐, 뭐가 잘 안 돼요. 뭐가 이제 생기지가 않더라고요. 회사를 창업하기까지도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. 누구랑 할지 뭐 이런 것도 흐지부지 되고 자꾸. 그다음에 뭐 집이 잘 사는 것도 아니니까 이제 내가 계속 벌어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계속 남일 하면서 조금씩 이제 아망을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, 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. 여기가 되게 수평적인 공간이거든요. 이제 뭐라 그럴까, 이 단지 파크 안이 그래가지고 여기서 뭔가 드디어 뭔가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되게 수평적이신 분, 그리고 어, 기존에 이제 사기업에 있던 분들은 되게 뭐랄까 일에 대해서 니꺼 내꺼가 되게 명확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게 좀 없으시고 뭐 다 우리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, 뭐 일은 열심히 안 해도 상관없어요. 근데 이게 니꺼 내꺼 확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는 일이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예, 오셨어요. 인터넷 검색하다가 알게 된 것 같아요. 일단 돈이 많이 안 들었고요. 예. 그러니까 뭐 법률사무소 이렇게 뭐 계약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등기소 왔다 갔다 하는 뭐 그런 수고가 많을 텐데 그 시간하고 돈을 좀 많이 감소시켜줬던 것 같아요. 어, 보통 일반 사기업에서는 정말 계속 남의 부속, 부속품처럼 남의 일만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기 제가 서울시 마을기업 연합회에서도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거기는 비, 비교적 수평적이어서 내 일을 내가 찾아서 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, 근데 오히려 창업을 이제 내 일을 하고 싶어서 창업을 했는데 창업하다 보면은 이제 뭐 다른 문제들이 막 많잖아요. 뭐 세금 문제나 뭐 이런 거, 외적인 문제, 사무실 문제 뭐 이런 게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 하느라고 또 내 일을 못하게 되는 좀 그게 생기더라고요. 좀. 제가 마을 커뮤니티 앱을 중심적으로 좀 만들 건데요. 이제 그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보려고 이제 마을에서 주민들이 지역에서 어떻게 소통을 하고 계신지, 그거를 어떻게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좀 옮길 수 있을지, 먼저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이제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게 최단 목표, 목표고요. 장기적으로는 그래서 이게 마을의 가치를 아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지역에 어차피 살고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, 지역에서 마을에서 소통을 해야 되는 분들이 많으니까, 그분들이 어떻게 하면 이제 오프라인에서 만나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잖아요. 그 장벽을 좀 많이 낮춰주는 가교 역할을 저희 마을 커뮤니티 앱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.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 진짜 진지하게 자기한테 물어봤으면 좋겠어요. 네.